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신역몽한천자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한자로 그럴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글자 자로 조선시대의 음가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화음으로 지라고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전서와 초서로 이렇게 그럴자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서 이렇게 이제 이 한자에 대한 음가를 만주 문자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위쪽에 이 부분이 DZ 음가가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E가 표기가 돼서 G로 이렇게 음가를 표기를 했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 DZ와 아래쪽에 E가 표기해서 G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품에는 없지만 이 만주 문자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통 이 동문유해라든지 또 오체청문감 또 많은 단어들이 표기가 되어 있는 만주 문자의 작품을 보면은 충분히 만주 문자의 그 뜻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헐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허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헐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와 n음가가 표기해서 건이 이렇게 표기해서 헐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은 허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헐과 거와 n음가가 표기해서 헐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통 이 만주 문자는 훨씬 표기가 정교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표기가 있으면 이제 K의 음가가 되는데 K와 G와 H 음가가 표기는 똑같지만 이 표기에 따라서 이렇게 점을 찍어주면은 이렇게 G의 음가, 동그라미를 해주면은 이렇게 H 음가가 돼서 K와 이 G와 H 음가를 정확하게 구별할 수가 있는 게 만주 문자 표기의 이 정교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기의 정교함 때문에 아마도 이 만주 문자로 이렇게 음가를 표기를 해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 한자에 대한 뜻을 이렇게 이 따로 몽골 문자로 이렇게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 우숙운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장음의 우와 자, 이렇게 장음의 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지가 표기해서 우숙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운이 표기가 돼서 우숙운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자, 이렇게 장음의 우와 자, 이렇게 장음의 수와 지의 음가가 표기해서 우숙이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운이 표기해서 우숙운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만주 문자로 이렇게, 아니 몽골 문자로 이렇게 이 그럴자에 해당되는 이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베트남 천자문을 보면은 이렇게 자가 표기가 되어 있고 그럴자가 한자가 표기가 되어 있고 베트남 한자로 이렇게 그 뜻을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한자 그럴 자자에 대한 이 음가는 베트남 음가는 이렇게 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투, 뚜 이렇게 음가가 표기가 되고, 이 글자에 대한 베트남 한자의 음가는 이렇게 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당히 좀 보기 힘든 특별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럴 자자를 두 개로 이 표기를 해서 이렇게 그럴 자에 대한 그 뜻을 이렇게 아마 쓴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자, 보통 한자의 그 코드 문자표를 보면은 이 우리가 보통 보는 한자와 상당히 다른 문자들이 있는 그 한자들은 대부분 베트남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보통 보는 천자문도 있지만 이렇게 또 색다른 천자문을 공부하면서 또 학문의 세계를 넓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